엑소의 카이 씨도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엑소 카이입니다.
네, 이렇게 두 분과 함께 레드카펫을 밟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셨는지요?
일단은 평상시에 레드카펫 밟는 거랑은 기분이 굉장히 다르네요.
네, 그렇죠.
네, 그리고 또 정말 기묘한 이야기처럼 기묘한 기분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다양한 팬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네.
Yeah, it's a little bit different.
안녕하세요, 엑소 수호입니다. 네, 또 오늘 기묘한 이야기의 케일럽과 게이튼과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데요. 낮에 경복궁도 갔다 왔고 광장시장도 갔다 왔는데 한국을 소개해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친구들도 한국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제가 더 즐거웠습니다.
네. 아,
Yeah, so we have Caleb and Gaten here.
케일럽 씨와 카이 씨가 한 팀이 되고 있고요. 수호 씨와 게이튼 씨가 한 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엑소의 노래를 우리 배우분들에게 헤드셋을 씌워서 따라 부르게끔 할 거예요. 그러면 엑소 멤버들이 엑소 노래 맞추는 거죠. 아, 네. 예.
Me? Dustin?
정답! 오, 되게
The a ball?
패스, 패스, 패스. 오케이, 패스.
This? Oh, the van flip.
What? 뒤집혔어요?
What?
자, 10초 마감합니다.
10.
또 재미있는 시간 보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기묘한 이야기도 엑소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